음, 안녕하세요. 맥건입니다. 어, 오늘도 저번 영상에 이어서 모터 캠핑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모토캠핑. 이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모터 캠핑은 어떤 바이크로도 가능해요. 그 어떤 바이크로도 모터 캠핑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슈퍼커브, 피씨엑스 다 가능합니다. 어, 이제 모터 캠핑을 on-road 바이크로 즐기신다 그러면은 웬만한 데는 다 갈 수 있어요. 웬만한 데는 다 갈 수 있고, 그 뭐다냐, 승용차, 뭐 모터 캠핑장 막 이런 데는 다 갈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지장은 없어요. 내가 가-, 지금 가지고 있는 스쿠터로 시작해도 되고 뭘로 시작해도 상관없지만, 내가 좀 더 오지로 들어가고 내가 좀 더 산속으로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은 어, 멀티 퍼포먼스 바이크를 타시는 게 맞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모토캠핑 갔던 곳이에요. 어허, 아니요. 이제 보시면은 어, 이런 비포장 도로는 스쿠터나 뭘 갈 수 있는데 가다 보면 점점 심해져요. 이런 도로를 들어가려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듀얼 퍼포먼스 바이크를 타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제가 엔씨 칠오공으로 올라왔는데 엔씨 칠오공으로 올라오기도 조금 빡셌어요. 좋죠? 이런 데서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나 혼자 캠핑을 하려면 요 정도 멀티 퍼포먼스는 돼야 됩니다. 여기도, 여기는 이제 엔씨 칠오공, 여기도 캠핑했던 데인데 약간 뻘이 살짝 뻘 같은 느낌이라 on-road 바이크로 들어올 순 있지만 조금 무리가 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는 그 길이 좀 오-, 오프로드가 심해서 이건 제 유튜브 영상 찾아보시면 있어요. 여기도 이런 길, 이제 막 가다 보면 요런 길, 이제 요런 데 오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제 요런 데 타고 올라가는 것 자체가 스쿠터를 못 타고 가요. 여기 타고 가면 자빠지면 다 깨져요. 그 여기 지금 사진으로 보면은 그냥 임도 같은데 울퉁불퉁 되게 심합니다. 이런 길을 올라가려 그러면 멀티 퍼포먼스 정도 돼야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우리 경반분교 오프로드 요거 보시면 차도 많이 들어가는데 이제 요런 길, 이런 길을 가려면 on-road 바이크로는 힘들어요. 사륜구동 차들이 들어가는 길인데 요런 데 이제 들어가려면은, 어, 사륜구동 차나 저희처럼 멀티 퍼포먼스 바이크, 어, 여기 네이키드 오토바이 타고 갔다 오신 분 있네. 빡세요. 네이키드 타고 가시는 게 빡세요. 타고 갈 수는 있는데 많이 들어가긴 힘들 거예요. 요런 바이크를 타고 네이키드보다는 만약에 멀티 퍼포먼스를 타고 들어갔다면 더 재밌게 타셨겠죠. 어, 요런 데 들어가면 이제 멀티 퍼포먼스 탔을 때 정말 뭐라고 하지? 정말 재밌는 라이딩을 할 수 있죠. 요런 데 가기 위해서 우리는 멀티 퍼포먼스 바이크를 타고 캠핑을 해야 된다. 모터 캠핑에 좀 더 특화된 듀얼 퍼포먼스 바이크에서 멀티 퍼포먼스 바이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on-road 바이크는 제가 좀 제외하겠습니다. 어, 우선 가와사키에는 멀티 퍼포먼스가 별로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버시스 같은 경우는 거의 on-road이기 때문에 뺄게요. 그나마 좀 탈만한 애는 버시스 삼백 요 녀석이 있습니다. 요 녀석. 근데 이제 단점이 배기량 대비 좀 가격이 세고 비인기종이라, 비인기종이라 만약에 다시 판다고 하면은 다시 팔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얘는 다시 재 되팔려고 하면은 한번 사면은 되팔기가 조금 힘들다. 비인기 종이라는 거. 저는 가와사키 바이크의 요런 듀얼은 타본 적이 없어서, 근데 딱 봐도 튜브, 튜브 타이어, 뒷바퀴는 tubeless인가? 얘가 제원을 한번 봐야겠네요. 튜브 스타일의 타이어 같은데 정확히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어, 튜브 타이어 같네요. 튜브 타이어고, 튜브 타이어가 달려 있다는 것만으로도 오프로드성이 좀 강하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요 언더 쪽에서 지상고까지 좀 높아 보이죠. 얘는 오프로드 성향이 상당히 강한 쿼터급 어, 멀티 퍼포먼스 바이크다. 요거 되게 캠핑용으로 쓰면은 내가 뭐 기변 안 하고 좀 오래 타겠다 그러면 전 요거 되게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가와사키에는 전 요 정도만 얘기해드리고, 혼다. 혼다 가면은 이제 혼다도 좀 많아요. 멀티 퍼포먼스 바이크가 씨알에프 이오공이나 아니면은 씨알에프 이오공 랠리, 어디 갔니 랠리야. 어, 요 정도로도 모터캠핑, 이제 사이드 박스를 순정이 아니라 이제 범용 사이드 박스 같은 걸 달 수 있기 때문에 얘로도 모터캠핑하면 상당히 좋습니다. 얘의 또 단점을 말하면은 얘도 보면은 이제 모델 연식을 십구 년식으로 보면은 얘도 보시면은 타이어부터가 나는 오프로드 바이크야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언더에서 이제 좀 노면까지 아까 버시스보다 좀 더 높아 보이죠. 얘가 가장 쿼터급에서는 오프로드 성향이 강하다. 비포장에서 유리하지만 공도로 나가면 좀 불리하겠죠. 아무래도 오프로드 성향이 강할수록 공도에서는 안 좋아요. 그리고 공도 성향이 강할수록 비포장에서는 안 좋고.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나라는 그렇게 큰 비포장이 없게, 없기 때문에 오프로드 성향은 제가 봤을 때 칠 대 삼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오프로드 성향이 삼만 있어도 충분히 웬만한 데는 들어갈 수 있다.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오 대 오 정도 되지 않을까. 얘도 상당히 괜찮은데 얘도 비인기종이고 배기량에 비해서 가격이 높다. 그리고 조금 더 가-, 돈을 쓰면은 아까 걔가 칠백만 원대였죠. 씨비 오백도 있는데, 어, 조금만 더 돈을 쓰면 씨비 오백도 있지만 씨비 오백 같은 경우가 팔백십팔만 원이잖아요. 씨비 오백으로 가실 바에는 도-, 돈을 조금 더 투자해서 엔씨 칠오공으로 가시는 게 더 좋다.
어, 엔씨 칠오공 보시면 딱 봐도 그냥 on-road 바이크죠. On-road 성향이 생각보다 강한데 오프로드 성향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제가 엔씨 칠오공을 처음 샀을 때 아, 얘는 오프로드는 아예 못 하겠구나 했는데 생각보다 오프로드 성향, 비포장, 주파, 성능 생각보다 좋습니다. 생각보다 좋고 탈만해요. 내 on-road 성향이 훨씬 강하다. 요거는 좀 초보자분들도 타기 어렵진 않아요. 출력 자체가 누구나 타기 쉽게끔 나온 바이크라 얘도 모터 캠핑용으로 추천드려요. 얘는 한 구 대 일이나 팔 대 이 정도 될 것 같네요. 오프로드 성향이 한 이나 일 정도 된다. 얘도 괜찮고 무게는 좀 무겁죠. 이백이십 킬로그램면 좀 무거운 편이에요. 얘도 괜찮고 돈만 많으면 아프리카 트윈, 얘는 오프로드 성향이 리터급, 오버 리터급 중에서 이제 천백으로 나오니까 오버 리터급 중에서 오프로드 성향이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 얘는 뭐 칠 대 삼에서 육 대 사 정도 되지 않을까. 아프리카 트윈도 상당히 이제 캠핑용으로 쓰기엔 좋죠. 단점은 얘도 가격이 비싸고 인기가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나마 브이스트롬 아니면 비엠더블유가 잡고 있기 때문에 아프리카 트윈이나 뭐 씨비 오백 아니면 엔씨 칠오공, 씨알에프 이오공이 있죠. 혼다는 요렇게 있고, 스즈키 같은 경우 참 모터 캠핑을 하기 위해서 많은 바이크들이 있어요. 브이스트롬 이오공 이백사십팔 씨씨라 보험료도 싸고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중고가도 좀 좋습니다, 나름. 그리고 백팔십팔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 이기통이라 엔진 필링 자체가 좋고, 얘는 그냥 진짜 모터 캠핑용으로 나온 바이크예요. 모터 캠핑을 입문한다 그러면은 브이스트롬 이오공을 저는 가장 가장 추천드려요. 어, 얘의 단점이라 그러면 얘도 on-road 성향이 강해요. On-road 성향이 강하고 얘도 한 팔 대 이 정도, 오프로드 성향이 한 이 정도고, 요 순정 top box가 개쓰레기예요. 진짜 브이스트롬 이오공. 왜냐면 저기 한번 쳐볼까요? 쓸데없이 top box가, 어, 사진이 어디 없나? 쓸데없이 top box가 되게 그 껍, 요, 요, 어, 그러네. 요 라인이 생각보다 굵어서 안 들어가요. full face 헬멧이 하나가 안 들어가요. Top box는 기본적으로 풀 페이스 하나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 풀 페이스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쓸데없이 너무 굵기 때문에 어, 만약에 사신다면은 대부분 top box는 순정이 아닌 다른 걸로 요렇게 교환합니다. 사이드 박스는 그나마 쓸만한데 top box가 쓰레기라는 거. 그리고 이제 내가 모터 캠핑을 좀 입문하겠다 그러면 가장 좋은 바이크는 저는 브이스트롬 이오공. 개인적으로 브이스트롬 이오공만한 바이크가 없다. 이기통이라 출력도 부드럽고 한 백 킬로미터 정도로는 충분히 cruising이 가능하고 최고 속도는 한 백삼십 정도 잡으시면 돼요. 한 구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로 cruising하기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좋아요. 브이스트롬 연비도 좋고 연료 탱크도 커서 좋아요. 브이스트롬 이오공은 상당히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뭐 돈을 쓴다면은 브이스트롬 육오공 브이스트롬 육오공 아니면 브이스트롬 천, 그리고 브이스트롬 천오십으로 가도 되겠죠. 이제 브이스트롬 육오공, 천, 천오십은 오프로드 성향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제가 육오공을 탔었는데 생각보다 이게 언더가 지면하고 그 높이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오프로드 성향은 많지가 않습니다. 되게 약해요. 얘는 진짜 그냥 거의 on-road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생긴 거랑 틀리게 비포장길은 잘 달리는데 이제 좀 울퉁불퉁한 데 들어가면은 여기가 닿기 때문에. 근데 개인적으로 브이스트롬 이오공이나 씨엘에프 이백오십 그리고 뭐 버시스 삼백은 on-road에서 출력이 좀 딸려요. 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내가 이제 투어를 간다 그러면 cruising이 한 백삼십 정도는 cruising이 편하게 돼야 되는데, 이제 그 세 녀석 아이들은 백삼십으로 cruising을 하면은 엔진이 터지려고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는 혼자 좀 장거리 모토 캠핑을 즐긴다 그러면 미들급 이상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리터급은 좀 버겁다고 생각하고 미들급 이상. 그래서 제가 미들급 바이크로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브이스트롬 육오공 아니면 엔씨 칠오공 요 두 대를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드리고 싶어요. 브이스트롬 육오공 상당히 명차입니다. 이 브이트윈 엔진에서 나오는 그 맛, 맛이 정말 맛있어요. 엔씨 칠오공도 부등간격 엔진이라 그 엔진에서 나오는 출력이 재밌고, 둘 다 뭐가 좋냐고 물어보면 나는 조금 더 재밌는 걸 타겠다 그러면은 브이스트롬. 근데 나는 좀, 아, 모르겠어요. 둘 다 진짜 좋아요. 뭐가 더 좋다고 말하기 힘들 만큼 엔씨 칠오공과 브이스트롬 육오공은 상당히 재밌는 바이크입니다. 둘 다 타는 분들의 만족도가 엄청 높아요. 진짜 두 대는 명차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배기량을 높인다 그러면 브이스트롬 천 그리고 천오십이 있는데, 요거는 뭐 뒤에 누군가를 태우고 투어를 간다 그러면은 육오공은 좀 부족하고 천 씨씨로 가시면 됩니다. 제가 예전에 한 말이 있는데, 내가 좀 재밌게 투어를 가겠다면 미들급, 그리고 뒤에 누구를 태우고 가겠다 그러면 리터급으로 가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미들급을 좋아하기 때문에 미들급 편파 방송을 할 겁니다. 야마하는 뭐가 없어요. 야마하는 이 뭐라고 하냐, 멀티 퍼포먼스가 좀 약해요. 슈퍼 테레네가 나오긴 했었는데 가격이 이제 너무 비싸니까 이천삼백만 원이다 보니까 차의 이제 완성도는 높다고 하는데 이거 살 바에 이제 아이 천이백 지에스를 탄다 이런 것 때문에 망했죠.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철저하게 망한 바이크입니다. 성공하지 못했어요. 가격이 너무 세서 가격만 좀 좋게 나왔다면은 경쟁이 될 텐데 지에스보다 너무 비싸면 안 사죠. 그리고 이제 저는 요거를 정말 사고 싶은데 테레네 칠백. 진짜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은 제일 사고 싶은 바이크 중 하나예요. 테레네 칠백. 이게 이제 엠티 공칠 엔진을 그대로 갖다 쓸 거예요. 엠티 공칠 엔진이 워낙 경쾌하기 때문에 정말 재밌을 것 같은 바이크예요. 어, 얘도 딱 보면 오프로드 성향이 강하죠. 얘도 한 육 대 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정말 사고 싶어요. 지금 외국에서, 미국에서 출시한 거는 구천구백구십구 달러에 출시했으니까 천만 원 초반대에 살 수 있는 정말 괜찮은 모토캠핑 바이크가 되지 않을까. 약간 디자인 자체는 케이티엠 닮았죠. 케이티엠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 정말 타고 싶은 바이크 중 하나인데 우리나라 시장에는 제가 볼 땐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 어, 야마하는 이거밖에 없고 두카티도 멀티 퍼포먼스는 이제 좀 약해요. 멀티 퍼포먼스 슈퍼 뭐 머식이 있는데 멀티스트라다 이런 거는 이제 거의 on-road이기 때문에 그냥 날리고 다른 걸로 갈게요. 이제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는 모터 캠핑을 위해서 태어난 바이크들이 어마어마하죠. 지 삼백십 지에스 이거는 별로라 말씀 안 드리고 바로 넘어갈게요. 이제 제가 타고 있는, 지금은 단종됐지만 제가 타고 있는 어딨냐, 지 육오공 지에스. 캬. 모터 캠핑을 위해서 나온 단기통 바이크입니다. 근데 제가 육오공 단기통 요걸 탔을 때 이제 제 예상으로는 아, 진짜 빠따 존나 좋겠구나 했는데, 아, 이게 생각보다 빠따 되게 없고 엔진이 밋밋해요. 그러니까 내구성 위주로 설계된 엔진이라 정말 생각보다 재미없어요, 바이크는. 그냥 그냥 전향 탈만하고, 얘 같은 경우는 단기통이 육백오십이기 때문에 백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면 진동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한 얘도 브이스트롬 이오공 같은 그런 출력을 가진 아이입니다. 걔보다 빠따는 좋죠, 단기통이니까. 오프로드 성향도 강하고, 좀, 좀 더 오프로드 성향이 강하다 그러면은 지 육오공 이제 요 세르타오가 있어요. 얘는 이제 캐스팅을, 얘는 스포크 휠 고차이고 서스도 얘가 좀 더 높습니다. 얘가 오프로드 성향이 좀 더 강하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는 오프로드 성향 그렇게 강한 바이크까지는 필요 없어서. 그리고 에프 팔백하고 에프 뭐 팔오공이 있는데 요즘에 팔오공으로 나오죠. 제가 에프 팔백 에스티를 탔을 때 저는 솔직히 별로였어요. 저는 별로였기 때문에 엔진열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아, 진짜 에프 팔백 생각보다 엔진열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육오공도 엔진열이 생각보다 심해요. 에프 팔백 지에스 이제 제원이 보면은 팔백 씨씨인데 무게가 존나게 무거워요. 이백사십사 킬로그램. 우선 이백 킬로그램가 넘어가면 조금 이제 오프로드 갔을 때 그 컨트롤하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엔씨 칠오공 같은 경우도 이제 이백 킬로그램가 조금 넘었죠. 이백이십 킬로그램. 엔씨 칠오공도 무거운데 얘는 뭐 배기량이 높아서 그럴 수 있다 치지만 무거워도 너무 무거워요. 이백사십 킬로그램면 이백사십 킬로그램대면은 리터급 바이크 무게, 어, 이백이십 킬로그램면 너무 무겁고, 그리고 천이백 지에스는 이제 끝판왕이죠. 천이백 지에스는 끝판왕인데, 아예 천이백 지에스는 끝판왕인데 아까 보면 무게 차이 별로 안 나죠. 이백사십구 킬로그램, 어, 너무 무겁고 너무 큽니다. 저는 요거는 이제 어떻게 대륙 횡단 바이크인데 솔직히 대륙 횡단할 일이 있을까요? 좋아요. 바이크는 좋고 정말 괜찮은 바이크입니다. 근데 이제 단점은 무겁고 비싸고 유지비가 많이 들고 돈만 있으면 살만한 바이크죠. 근데 이제 초보자분이 타기에는 버, 버거워요. 너무 무겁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알 천이백 알을 타는데도 많이 무겁다고 그래요. 박스 엔진 자체가 무거워서 캠샤프트고 이래서 어, 그렇게 막 제가 모터 캠핑용으로는 이게 뭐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비엠더블유 바이크들은 그렇게 추천 안 드려요. 저도 요번에 자료를 보면서 놀란 게 되게 가벼울 줄 알았는데 백구십이 킬로그램라 너무 무거워서 얘도 타면 그렇게 안 무겁게 느껴지는데 생각보다 무겁네요. 이제 진짜 내가 오프로드 캠핑용을 탄다 그러면 가장 좋은 거는 오프로드 명가 케이티엠. 아까 천이백 지에스랑 팔백이 이백사십 킬로그램대죠. 얘네들 보면 칠구공 어드벤처 백팔십구 킬로그램예요. 무게가 아, 말도 안 되는 감량. 아, 진짜 칠구공 어드벤처 요런 애들 타고 캠핑 가면은 정말 좋죠. 백팔십구 킬로그램면 엄청 가벼운 거예요. 칠백구십, 천이백구십 도 이백십오 킬로그램밖에 안 돼요. 리터급 브이트윈 엔진인데 오버 리터급. 무게가 상당히 가볍습니다. 상당히. 진짜 케이티엠은 장점은 오프로드 명가기 때문에 무게 감량이 좋고 성능도 좋고 다 그런데 매니아층이 타는 바이크라 잘 안 팔려요. 요런 애들이 인기가 많죠. 요런 애들이 케이티엠에서 인기가 많고 어드벤처 바이크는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다 그 누구냐 비엠더블유가 잡고 있어서 좀 힘을 못 쓰는 것 같은데 케이티엠 정말 명차입니다. 정말 명차고 좀 내가 오래 소장하겠다면 케이티엠 타는 것도 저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해요. 제가 가장 사고 싶었던 게 요거 옛날 모델인데 육구공 어드벤처. 어, 지금 없네요. 육구공 어드벤처가. 케이티엠 육구공 엔드류예요. 엔드류 엔듀로 R 얘네였는데 어, 얘는 제가 나오네. 얘 같은 경우 듀얼 퍼포먼스의 오프로드 성향이 가장 강한 바이크다. 그리고 육백구십 씨씨라 출력도 좋고 백삼십팔 킬로그램. 이거는 존나 가벼운 거예요. 존나 가벼운 거 진짜. 육백구십 씨씨에 백삼십팔 킬로그램. 저는 제 지에스가 한 백육십 킬로그램대 나갈 줄 알았는데, 어, 거의 이백 킬로그램 가깝고 얘보다 거진 육십 킬로그램가 무거운 거죠. 그러니까 사람 뒤에 한 명 태우고 운전한다고 보시면 돼요. 얘도 상당히 오프로드 성향이 강해서 모터 캠핑용으로 쓰면 상당히 재밌는 아이입니다. 단점은 단종됐죠. 육구공 그래도 모토캠핑을 한 지 꽤 돼서, 음, 그리고 모토캠핑을 좀 돈을 많이 들이고 막 지에스 타면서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거의 약간 반노숙 노-, 모터캠핑이기 때문에 정말 자연 친화적인 모터캠핑은 제가 최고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번에 사진 보여드렸잖아요. <laughs> 아, 아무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바이바이.